포항의 페이지38 커피숍에 간 거 기억나지?
네.
어땠어?
엄청 좋았어요.
강아지도 있고, 그리고 케이크도, 당근 케이크도 먹었었는데, 맛은?
맛있었지만 난 당근 초콜릿밖에 안 먹었어요.
아, 해지는 노을도 너무 멋있었지.
네, 네, 너무 맛있었어요.
아, 이거 나중에 같이 한번 타볼까?
오, 근데 무섭겠다.
엄청 무서울 것 같긴 해. 그리고 되게 좀 시끄럽기도 하고.
음, 근데 풍경을 보면서 좀 감상하는 시- 시간이 있을지 않을까요?
그럴 수도 있지. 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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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국기를 향해서. 근데 조심할 점이 있어요.
뭔데?
엉덩이 푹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앉는 것처럼 하면 안 돼요.
아, 우리가 케이크 시킨 거.
의자에 있는 의자에 있는 것처럼 해야 해요. 그러면 엉덩이 방아치기예요.
라떼가 뭐 6천원씩 하네. 좀 비싼 것 같긴 해.
근데 크리스마스는 좀 음,
어, 근데 그래. 노을이 정말 멋있었지?
음, 네, 네.
그래서 포즈 잡고
우리 냄새가 안 좋았어요.
커피 먹다가 딱 보여서 어, 브이해봐, 브이해봐.
V자. 근데 V 부 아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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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도 봤었어요.
억지로 브이. 웃는 모습 같지 않나?